아, 네, 안녕하세요. 어, 오늘은 어, 이십삼 년, 이천이십삼 년 팔월 이십팔 일 이 주호민 특수교사 고소사건 삼 차 공판일이죠. 지금 뉴스 보니까 이제 대략적인 내용도 이제 보도로 되고 있는 것 같은데, 워낙 요즘 이슈가 많으니까, 네, 메인에는 노출도 잘 안 되고 있는 것 같긴 합니다만은, 아, 사실 이 사건이 무서운 게 이거예요. 이러한 혐오 정서가 늘어난 상태에서 이 사건이 유야무야 흐지부지 된다는 것 자체가, 네, 어떻게 보면은 더 무서운 결과인 것 같기도 합니다. 그래서 저는 뭐 계속 영상 올리면서도 말씀드리고 있지만, 이 사건을 통해서, 어, 주호민 씨도 너무 과한 어떤 죄의 무게를 지지 않았으면 좋겠고, 주호민 씨 측도, 근데 이제 가족 포함해서, 그리고 이 특수교사분은, 어, 그에 대해서 또 맞짱이, 이, 네, 본인의 원래의 역할, 그러니까 이제 하지 않은 행동에 대해서 뭔가 부당하게 당한 것이 있다면 그거를 회복하시기를 바라겠고, 그리고 무엇보다도 이제 이 발달장애에 관련된 혐오 정서, 네, 이런 것들이 다시 좀 더 긍정적으로 바뀌고, 또 나아가서 장애인과 비장애인이, 네, 계속 좀 더 이렇게 조화롭게 살 수 있는, 네, 그런 사회가 되길 바라는 마음을 가지고 있고요. 그래서 네, 일단은 네, 영상을 시작해 보겠습니다. 오늘은 지금 이 삼 차 공판이 있기도 했고요. 뭐 제가 사실 저는 전부터 사건 초반부터 이거는 주호민 씨 측이 조금 뭐 심지어는 억울한 부분이 있더라도 재판을 취하하는 게 여러모로 나을 것이다, 아이를 위해서도라는 입장을 저는 지금도 생각을 하고 있는데, 일단은 뭐 지금 삼 차 공판까지 왔다는 거는 일단은 주호민 씨 측 입장에서는 재판을 지금 중도에 취하할 의사가 없다라는 걸로 봐야겠죠. 네, 그랬을 때, 어, 지금 시점에서 이 삼 차 공판까지 온 시점에서 주호민 씨 측이 승소할 경우하고 패소할 경우를 한번 나눠서, 네, 어떤 상황이 벌어질지를 대략적으로 제가 한번 개인적으로 예상을 해보는 시간을, 네, 갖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여기도 적혀있지만 이제, 어, 재판이 뭐 삼 차 공판이 되고 이제 선고가 되고, 일단은 물론 뭐 이제 선고에 따라서 특-, 특수교사분이 또 다시 항소를 할 수도 있겠지만, 일단 최초에 주호민 씨 측이 승소하느냐 패소하느냐 그 두 가지만 놓고 봤을 때 승소할 경우 주호민 씨 측은 아마 이렇게 생각을 할 것 같아요. 제가 봤을 때는 재판에서 승소를 하면 이 여론, 그러니까 이제 돌아섰던 여론이, 아, 그럼 사실 이 특수교사 쪽에 맞아 학대에 문제가 있었고 어떤 거 뭐가 학-, 정서적 학대라는 게 뭐가 있었고, 맞아, 그러니까 뭐, 뭐 아니 땡 물뚝이 연기 나겠어? 어, 그러니까 이제 주호민 씨가 뭐 이쪽에 이긴 거지. 그래 다시 생각해 볼 일이야 라고 이 여론이나 전반적인 사회가, 사회 정서가 돌아설 거라고 생각을 하고 계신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이 재판을 계속 이어나가고 계신 거겠죠.
어, 그런데 저는 일단은 좀 반대의 생각이고요. 일단은 지금 이런 막 서이초 사건부터 지금 이 교권 회복에 대한 여-, 목소리가 이렇게 크게 있는 마당에서, 네, 이 지금 보면은 저기도 제가 적어놨지만 요 교사협이나 이런 단체에서, 네, 특수교사뿐만 아니라, 네, 요즘 보면은 교육청 이런 데 보면은 교장 선생님들도 이제 그 교장 단체에도 이제 막 시위하고 그래요. 네, 이제 복권 교장 선생님 같은 경우에도 특정 이런 비슷한 사례로 이제 직위해제된 경우, 심지어는 아예 이제 해고된 경우도 있는 것 같더라고요. 그러니까 어떤 특정 지역 이제 교육청 앞에는 그런 플랜카드도 붙어 있는 거 제가 봤는데, 아무튼 이런 단체들이 일괄해서 단체 반발 묶어서, 네, 할 가능성이 굉장히 크죠. 그러면은 이 재판에서 이겼을 때 과연 주호민 씨 측이 얻는 것이 무엇이냐라고 되묻게 되는 거죠. 뭐 보상금 얼마 이런 걸 보고 하진 않으셨, 않으셨을, 않으셨을 테고, 이 아이들의 더, 자식들의 더, 자녀들의 더 나은 미래를 위해서 이런, 어, 어, 이렇게 진행을 하셨을 텐데, 그래서 이런 게, 어, 분명히 예상이 되고, 그 다음에 이제 말씀드릴 게 이 류재현 교수의 원본 공개에 따른 파장을 전 개인적으로 예상하고 있어요. 이게 저 혼자만의 지금 추측이긴 한데, 류재현 교수님 페이스북에 보면은, 어, 그분이 이제 원본 녹취록과 원본을 직접 확인하신 분이잖아요. 그러면 그분이 보면 그 페이스북에 보시면, 제가 굳이 뭐 영상에서 노출하진 않겠지만 주호민 씨 측에게 이제 여러 가지 얘기를 하면서 원본 공개를 해라. 정 뭐하면 그러면은 될 거 아니냐. 아니면은 본인이라도 공개를 하겠다라는 취지로 내가 도움을 줄 수 있다. 내가 정 힘들면 내가 그 주호민 씨 아이를 내가, 어, 보호자로서 이제 내가 나서겠다. 이런 취지의 글을 올리신, 올리셨을 거 아직도 그 나-, 글이 남아있을 거예요. 페이스북에. 그래서 그 이야기는 즉슨 제가 생각해 봤을 때는 이분께서 원본, 그러니까 이 녹음 파일 원본을 가지고 계실 가능성도 배제할 수는 없다는 거죠. 그러면은 이분은 지금 특수교사 입장에서 올곧게 지금 주호민 씨, 이거는 정서학대가 절대 아니고 오히려 지금 주호민 씨 측의 이런 것들을 그 주-, 이제 류재현 교수님 입장에서 봤을 때 이런 행태를 되게 그 분개하고 계신 상황이거든요. 그럼 만약에 근데 이런 상황에서 그 특수교사분이 재판에 졌다고 생각을 해보세요. 그러면 어, 그 원본을 가지고 있는 원본을 그분에도 그렇게 나왔어요. 제가 전과 기록을 갖더라도 뭐 상관없다라는 식의 취지로도 얘기를 하셨으니까, 그렇게 되면 원본이 공개가 되고, 그러면 원본 공개에 따른 일종의 여론 재판을 또 한번 받게 되겠죠. 그러면 그게 과연 주호민 씨한테 이득이 될지. 네, 전 이게 오히려 더 크다고 봐요. 그래서 저는 이 주호민 씨가 이 재판에서 이겼을 때 뭐 이걸 득실로 얘기한 게 그렇지만 득실이 훨씬 많을 것이다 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. 이게 원본 공개를 이렇게 불법적으로 해버렸을 때 또 여기에 따른 이제 뭐 공익성이라든지 이걸 따르면은 그분은 정, 무죄가 될 수도 있겠죠. 그럼 그 원본 파일이 공개가 됐어요. 그러면은 그걸 가지고 예전에 그 윤석열 대통령 바이든 가지고 회자된 것처럼 그 원본이 막 떠돌아다니고 한다고 생각해 보세요. 그러면 이 차, 삼 차 피해를 그 특수교사분은 차치하고 그 주호민 씨의 자녀분이 있게 되는 거거든요.
그래서 저는 예전에도 주, 이 고소를 최초에 취하라고, 취하하는 게 최선이라고 말씀을 드렸던 게 결국은 주호민 씨 가족을 위해서 말씀드렸던 거예요. 그 심정을 제가 이해하기 때문에. 자, 아무튼 네. 그 다음에 이 패소, 주호민 씨가 패소할 경우는 이것도 당연히 좋지가 않죠. 본인이 틀렸다는 거를 법적으로 인정을 받게 되니까 여론의 비난의 재판의 결과까지 이중고, 네. 지금 상태에 쐐기를 받게 되는 거죠. 이건 뭐 얘기를 길게 제가 할 필요가 없겠죠. 그래서 저는 사실 지금도 이 영상에서 지금도 말씀드렸지만 주호민 씨 측이 승소할 경우가 더 우려스러워요. 여러 가지로 이런 것들이 과연 이렇게 승소를 했을 때 특수교사 협의나 교사협 이런 단체들이 가만히 있을 것이냐. 그러면은 이 사건은 주호민 씨 개인에게 봤을 때는 빨리 잠잠해지는 게 좋은 것인데, 네. 이게 과연 이런 식으로 이 불씨가 더 여기에 기름을 붓고 이 불이 활활 타올라서 온 산과 이 마을을 다 불살라 버리는 이런 상황이 되기를, 네, 되면 참 안타깝겠죠. 거기다 원본 공개까지 돼버리면, 네, 이 과연 이런 상황까지 됐을 때 그러면 원본 공개가 됐어요. 그럼 이런 상황에서, 네, 이 파장을 과연, 네, 어떻게 할 것인지 저는 제가 다 우려스럽네요. 네, 그래서 일단, 네, 간단하게 말씀드리려고 했는데 여기까지 이 재판, 어, 삼 차 공판일을 맞아서 제가 이 주호민 씨 측 재판 승패소에 따른 결과를 대략 예상을 해봤습니다. 그럼 다음에 또 관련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